대중음악의 길이는 평균적으로 3분 내외가 되는데요. 이건 음악의 형식이 있기 때문에 이런 길이가 나와요. 이 형식을 song form이라고 하고, 이 song form이 없다면 기승전결이 애매해질 수도 있고 음악이 끊이지 않고 1시간 이상 흘러가는 대로 산으로 갈 수도 있어요. 물론 음악엔 정답이 없기 때문에 흘러가는 대로 만드는 것도 잘못된 방법은 아니지만, 오랜 시간 연구해서 정리된 이 song form을 일종의 가이드라고 생각하고 접근하면 음악의 기승전결을 보다 더 효과적으로 정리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song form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먼저 song form을 알려면 용어를 알아야 해요. 첫 번째로 인트로, 곡의 분위기를 잡는 부분이고 음악 처음에 나오는 전주예요. 그리고 verse, 이야기가 시작되는 부분이고요. 작곡은 글을 음으로 표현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글을 쓴다고 생각을 하면 이 verse가 이야기가 시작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Prechorus, pre는 사전 준비라는 의미이고 chorus는 음악의 핵심인 주제이고요. 그래서 prechorus는 chorus가 나오기 전에 chorus의 사전 준비 부분이에요. 근데 verse 다음에 보통 prechorus가 나오기 때문에 verse에서 시작된 이야기가 발전되는 부분이라고 보셔도 좋아요. 그리고 chorus. chorus는 발전된 이야기가 진짜 하고 싶은 말, 핵심, 이 이야기의 주제가 돼요. 이 음악의 주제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인트로를 제외하고 verse, prechorus, chorus가 큰 틀에서 1절이 되는데, 여기서 인트로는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되고요. 또 prechorus도 없어도 되고 있어도 돼요. 이야기하는 방식에 따라 verse에서 chorus로 바로 넘어가도 되고 지금처럼 다 사용해도 돼요. 그리고 이 이후에 같은 방식인 verse, prechorus, chorus의 2절로 바로 넘어가도 되고 interlude, 간주를 넣어도 돼요. 이야기를 풀었으니까 약간의 음미 또는 휴식의 시간을 주는 거고요. 이 interlude가 나온다면 이 interlude 이후에 다시 verse, prechorus, chorus의 2절이 나오고 bridge라는 형식이 나올 수 있어요. Bridge 역시 나올 수도 안 나올 수도 있고요. Bridge는 chorus와 chorus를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하고 음악적으로는 1절과 2절에 포함되지 않은 다른 멜로디를 넣어서 약간의 환기를 시켜주는 그런 역할도 해줘요. 왜냐하면 chorus를 반복해서 음악을 끝낸다면 자칫 마지막이 뻔하고 지루해질 수 있기 때문에 bridge를 넣어서 약간의 환기를 시켜주고 다시 chorus가 나오면 음악이 끝나는 방식, 이 방식을 많이 사용합니다. 혹은 마지막 chorus 후에 outro가 나오면서 음악을 끝낼 수도 있고요. 그리고 chorus를 변형, 발전시키는 chorus 다시라는 것도 있어요.
이 구성의 순서는 얼마든지 chorus가 맨 앞으로 갈 수도 있고 verse를 outro로 쓸 수도 있고요. 얼마든지 변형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song form의 용어를 이야기해봤고요. 이제 verse, prechorus, chorus 등의 단위별로 몇 마디 정도가 나오는지 음악을 들으면서 이야기해볼게요. 제 노래 중에 아름다운 밤이라는 아주 명곡이 있는데요. 몇 마디로 구성되어 있는지 같이 세어주세요. BPM은 105로 미디엄 템포의 곡이고요. 먼저 인트로로 곡의 분위기를 잡으면서 시작합니다. 하나, 이렇게 인트로는 4마디이고요.
달이 별을 쏟아버린 이 밤,
이제 이야기가 시작되는 verse.
코끝이 살랑거리는 이 밤, 나는 시원하게 맥주 한 잔, 너는 따뜻하게 라떼 한 잔.
6, 7, 8. 이제 이야기가 발전되는 chorus의 사전 준비가 되는 prechorus.
완벽한 이 밤, 이곳 시원한 바람, 너와 함께라면 매일이 특별한 밤, 이 밤 이곳 시원한 바람, 오직 너로 완성되는 아름다운 이 밤.
5, 6, 7, 8.
고개 들지 않아도 별이 보이고 선선한 밤 공기가 우릴 스치고 부드러운 네 손은 또 나를 감싸고 술 한잔 없이도 취해버릴 것 같은 밤, 아름다운 밤, 아름다운 밤, 아름다운 밤, 아름다운 너, 아름다운 밤, 아름다운 밤, 아름다운 밤, 아름다운 너.
이제 이야기의 핵심이 되는 주제인 chorus. 5, 6, 7, 8. 이제 chorus가 더 발전, 변형이 되는 chorus 다시. 5, 6, 7, 8. 이렇게 1절의 마디수를 세어봤는데 2절은 여러분들이 한번 세어보세요. 시작!
영화보다 영화 같은 이 밤, 동화보다 동화 같은 이 밤, 나도 몰래 흥얼거린 노래 불러줄게 너를 위한 노래. 완벽한 이 밤, 이곳 시원한 바람, 알람을 꺼도 아침이 오지 못하게 이 밤, 이곳 시원한 바람, 태양보다 찬란하고 아름다운 이 밤.
음악을 듣지 말고 마디수를 분석하세요.
고개 들지 않아도 별이 보이고 선선한 밤 공기가 우릴 스치고 부드러운 네 손은 또 나를 감싸고 술 한잔 없이도 취해버릴 것 같은 밤, 아름다운 밤, 아름다운 밤, 아름다운 밤, 아름다운 너, 아름다운 밤, 아름다운 밤, 아름다운 밤, 아름다운 너.
놓치지 않고 세었다면 이렇게 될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부분은 이야기를 풀었으니 잠시 음미하는, 휴식하는 interlude, 간주 부분이에요. 이제 다시 chorus. 하나,
고개 들지 않아도 별이 보이고 선선한 밤 공기가 우릴 스치고 부드러운 네 손은 또 나를 감싸고 술 한잔 없이도 취해버릴 것 같은 밤, 아름다운 밤, 아름다운 밤, 아름다운 밤, 아름다운 너, 아름다운 밤, 아름다운 밤, 아름다운 밤, 아름다운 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outro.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끝. 이렇게 아름다운 밤의 song form을 카피한 거예요. 이 song form에 다른 코드 진행을 넣어보고 다른 악기와 다른 멜로디를 더하면 새로운 노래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reference를 삼고 싶은 노래가 있다면 그 노래의 song form을 카피해보고 거기에 다른 코드 진행, 다른 악기와 다른 멜로디를 넣으면 여러분의 노래가 되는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song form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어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